가장 그 믹스가 잘 된 곡이라고 많이 말씀해 주시고 뭔가 입체적이다라는 피드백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네.
근데 제가 뭐 그 운중에서 그랬나? 뭐 3dB 뭐 이 말을 했다고 하는데 Moonlight의 믹싱을 하면서 정말 두 명이 공을 많이 들였는데 이 사람은 0.3dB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섬세함의 끝판왕이다.
기사님, 형님, 이제는 믹스하는 분이 거의 형님이에요. 형님인데 거의 이렇게 옆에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여기 0.3dB만, 0.2dB만.
아, 네, 그런 의미에서 저 컴프존 아까 저 걸었던 거 조금만 그냥 원래대로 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틈새 시장을 이용한 또, 네,
<laughs> 정말로요. 네.
그런데 진짜 믹스 기사님께서
거기서
네.
처음에 이제 저희랑 처음 작업하실 때는 막 0.3dB 사실 그냥 들으면 티가 안 나는 정도예요. 근데 그 0.3dB 정도 0.2dB 올려달라고 하는 거를 아 그래 뭐, 아, 괜찮아 아, 올려줬는데 좋네. 그러니까 이런 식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불신하다가 올렸을 때 원하는 대로 깊이 대본을 했을 때 그걸 올리니까 어 좋네.
맞아, 0.5, 뭐 1dB, 0.5, 뭐 이렇게 해도
그래서 그 좋아지는 게 반복이 되니까 믿고 이제 맡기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티도 안 나.
별로 안 나, 이러는데. 근데 티가 나니까 본인도 이제 인정하시고 0.2, 0. 단위까지 조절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Moonlight가 되게 고요하면서도 입체적으로 탄생하게 된 비하인드였습니다.
아유.
또 물 담당이라서 되게 이 곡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사람 앞에 두고 칭찬하시고 그러신 거 아니에요.
형 나중에 갑자기 생각나는 거는 나중에 만약에 노래를 만약에 조금 이렇게 쉴 때는 진품 가품 담당하는 거로 이렇게 판매사를 해봐요 한번.
혼나요. 네.
그 섬세함으로 여기에 루이비통의 L자가 좀 작네. 여기 샤넬의 이거 H가 좀 작아. 약간 이런 식으로.
한번
그래요. 예.
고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진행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네, Moonlight가 그래서 뭔가 새벽에 촉촉한 숲, 안개가 자욱하게 낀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연출을 하고 싶었어요.
죄송합니다. 예, 예.
소리로 표현을 하고 싶었던 곡이었고, 그리고 그 다음 곡 Save Our Lives.
맞아.
아.
어떤 곡이에요? 어떤 숲입니까?
조민규가 가득한 숲. 왜냐면
네.
저희가 보는 것보다는
For Life는 고우림이 담당했다면 사비를,
아, 그렇죠. 사비 담당이죠?
Save Our Lives 사비는 후렴은 조민규가 담당했으니까.
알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너무 죄송하고요.
근데 굉장히 일리 있는 말이기도 하네요.
예.
네.
맞아요. 일리 있는 말이에요.
미안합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 받아들이지 마세요.
아니에요.
예.
그 Save Our Lives 할 때 민규 씨 마이크 좀 더 키워주세요.
죄송합니다.
Save Our Lives는
네, 아무튼 Save Our Lives는 그냥 제가 볼 때는 세계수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우리 네 명이 너무 다 보이고 우리 네 명이 진짜 온 진기까지 다 끌어모아서 들이부은 노래잖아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정말 네 명의 색이 쫙 합해지면서 하얀색이 쫙 펼쳐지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뭔가 숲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냥 자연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더 광범위하게. 그리고 다음 이제 곧 들려드릴 겨울의 따뜻한 숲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 곡은 정말 이 곡은
그 전에 어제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
네, 네.
Moonlight. 이 노래의 백미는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나지 않고 나오는 형호 씨의 무반주 솔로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오히려 이게 좀 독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냥 박수 치고 싶은 분들은 마음껏 쳐주셔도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갑시다.
자연스럽게.
네.
네, 느껴지는 대로.
뭔가 정하면 안 돼요.
맞아, 맞아.
네.
네, 그래야 형호 씨가 웃지 않고 무사히 잘 이 노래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 박수 소리도 음악의 일부처럼 그거 다 소화한 다음에 제가 맺으면 되니까.
그렇죠. 맞아요. 충분히 쉰 다음에, 네, 한숨 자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쉰 후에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답답하면 다른 분이 나오셔도 돼요.
아유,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숲 일단 들려드려야 될 곡을 설명드리고 바로 다음 숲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다음 숲은 정말 그 겨울에 소복소복한 그 눈밭을 걸어가면서 정말 그 아련했던 마음을 뭔가 꺼내보는 그런 곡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들려드릴 곡은 멀어지지 말아주세요. 이 곡인데요. 따뜻한 겨울에 걸맞는 숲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멀어지지 말아주세요. 들려드리겠습니다.